누가 왔어, 누가 왔어, 누가 왔어. 아니야. 숨어, 숨어. 지금은 이제 오후 일곱 시. 학생들이 다 없고 저와 노도현 씨만 남은 상황.
보고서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뭘 하려고 이 시간에 학교에 나와 있냐?
이제 엽떡을 시켜 먹기로 했습니다.
자, 기본, 로제, 짜장 어떤 거?
아, 기본 기본.
로제 맛있는데. 로제로 먹어야 돼, 진짜.
아, 근데 안 먹어봤어.
그러니까 새로운 도전을 하는 거야. 콜럼버스가 되는 거야.
아, 로, 아 알겠어 알겠어. 아, 야, 근데 근데 그냥 일, 반반은 안 되냐? <laughs>
아니, 엽떡 반반 시키는 사람이.
아, 오케이, 로제 시키자.
이렇게 로제로 결정.
아, 중국 당면 되나요?
제가 그 돈이 저도 저도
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시- 아, 사주는 대로 사주는 대로 먹겠습니다. 죄송.
네, 제가 그냥 평범한 일개 대한민국 고등학생이라 돈이 없습니다.
저, 저도 일개 고등.
네.
아, 저 그리고 진짜 이 말 꼭 하고 싶었어. 일 등급 아니고요.
네, 이번 시험으로 이제 이 등급이 돼요. 저도 이제 구 등급이 아니라 저는 이제 육 점 오 등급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엽떡, 엽떡 언제 와?
어, 와! 야, 이거 쓰자.
요, 내 핸드폰, 요.
꼈어?
괜찮은데? 와, 다행이다. 와. 엽떡 받으러 가겠습니다요.
가세요.
뭐지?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죽으려고 하는
아니 힘들어, 개 힘들어. 와, 나 개 뛰어왔어. 걸릴까봐.
뭐야?
뭐야? 아, 밥.
아, 이게 아, 이거 만들어 먹어야 돼.
밥이네. 와.
아, 지린다.
야, 우리, 우리 조용히 먹어야 돼.
아니, 아니?
단무지 먹을 거냐?
아니?
단무지는 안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봉. 깍두. 이야.
아, 야, 로제, 저, 어.
지금 이게 쏘, 쏘, 쏟을 것. 오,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네. 아, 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와,
음. <laughs> 저 님 땀이.
와, 개맛있다니까.
와.
음, 소시지 먹어줘야 되거든. 문피디님 여친 있으신가요?
아니요, 있겠어요.
<laughs>
아, 학교에서 이렇게 먹는 애가 있을까?
엽떡을 배달시켜서 먹는 애는 별로 없지 않니?
아, 그거, 아. 아. 예? 여러분들 학교에서 시켜 드셔본 적 있으신가요?
평생 동안 키 백 센티미터 vs 평생 동안 몸무게 백 킬로그램. 너 살 못 빼.
난 이미 몸무게가 백십이 넘어, 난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 되면 난 감사한 건데.
<laughs> 아, 그래?
음.
아, 씨.
난 몸무게가 백이 되고 싶어. 어, 근데 너무 무서운데 밖에?
아, 어두워졌어.
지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개 무섭거든요, 지금. 그래서 개판.
어디, 야, 이거 좀 있으면 화낼 것 같은데.
저희 학교가 지금 백 년의 역사, 천 년의 호언이라고 지금 개교 한 백십 몇 년이 돼가지고 이거 좀 무섭거든요, 솔직히. 여기 사건 사고도 좀 많았고 무서운데.
아, 매워요. 무섭, 무섭긴 개뿔 매워요, 그냥.
예?
아이씨, 야, 야, 니, 니 입 봐봐, 니 입 왜 그래.
종대쌤 똑바로 치우겠습니다. 진짜 어떻게 치움?
야, 근데 이거, 야, 물티슈, 야, 상반 들어가서 물티슈 갖고 와.
발소리 발소리 누가 왔어 누가 왔어 누가 왔어 누가 왔어. 아, 누가 왔어 누가 왔어 누가 왔어. 아니야, 숨어 숨어 숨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일단. 아, 근데 이거 다 언제 치우냐. 아. 하... 맛있게 먹었으니까 치워야죠. 하하하하. 하하하. 이대로 들고 나가자고.
오케이.
에어컨 꺼주고 이제 불 꺼주고. 오야야야.
너무 무서운데.
야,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학교 계단인데 그냥?
이건 제가 어렸을 적 겪었던 일입니다.
잠깐.
무서워. 어, 야, 나오긴 하냐?
문 잠궈, 문 잠궈졌습니까?
네.
런.
와, 살았다. 아, 와, 살았다.
야, 잠깐만. 나 지갑을 안 들고 온 것 같아.
진짜로?
어, 진짜. 야, 가자.
아니야, 거기를 겨우 벗어 나왔는데 지갑을 놓고 오면 어떡하냐. 아니, 여기 가, 이거 영화에서 보면 다시 가면 죽는다고. 아, 진짜. 아니, 저기요, 지갑을 막 지갑 찾음? 아, 가자 가자, 빨리 가자. 무서워, 나 무서워.
이 새끼.
아, 살았다. 아, 여러분, 다시 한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방금. 그래서 감사합니다.